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 우리 고객님에게 소개시켜드릴 차는요, 바로 하이브리드 친환경 에너지, 가성비 좋고 조용하고 연료비 걱정 없는 차 그랜저 IG 하이브리드를 가져왔습니다. 등급은 익스클루시브입니다. 이천십팔 년에 육만 킬로미터, 색깔은 청색, 무사고 차량, 주행거리 짧고 연비 좋고 조용하고 가성비 좋은 차, 기름값 걱정 없이 마음껏 탈 수 있는 대형 세단입니다. 놓치지 마십시오. 정말 좋습니다. 청색입니다. 청색 그랜저 IG 하이브리드입니다. 등급은 익스클루시브. 앞에 라이트도 이렇게 불 잘 들어오죠. 전방 감지기, 앞에 그릴. 네, 그랜저 IG 하이브리드입니다. 육만 킬로미터. 색깔도 이쁘고 주행거리도 짧고 무사고에 참 좋은 차. 휠도 이렇게 깨끗하죠. 타이어 상태도 좋습니다. 육만 킬로미터 십칠 인치 휠이고요. 청색, 앞, 뒤 문 깨끗하죠. 실내도 보시면 검정색 시트에 넓고 쾌적합니다. 바닥도 카페트 그대로 깔끔하고요. 천정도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좌석도 깔끔하고 넓고 쾌적하죠. 자, 뒷좌석에 이렇게 우드 그레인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기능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 휠도 이렇게 깨끗하고요. 하이브리드 가솔린이죠. 멋있는 차 그랜저 아이지입니다. 하이브리드. 아, 친환경 차, 기름 걱정 없는 차, 하이브리드 써져 있죠. 후면도 이쁘고요. 트렁크도 깨끗하고 뒤에 범퍼, 후방 감지기, 머플러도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볼 텐데요. 네, 반자동입니다. 닫을 땐 손입니다. 자, 바닥 이렇게 깨끗하죠. 트렁크 바닥. 그리고 여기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는 우리가 시동 걸고 라이트 켜는 그런 보조 배터리 말하는 거죠. 엔진 있는 것이 아니라 뒤에 있습니다. 넓고 쾌적하죠. 네, 골프, 또 레저 활동, 스포츠 활동, 야외 활동 좋습니다. 야, 다목적 기능의 다기능, 다목적 기능 할 수 있는 트렁크 공간 보셨습니다. 조수석도 뒤쪽 휠 정말 깨끗하죠? 자, 그리고 뒷문, 앞문. 지금 전체적으로 외관을 둘러보는데 정말 네 개 다 타이어 휠 상태 정말 깨끗하고 좋습니다. 흠집도 없고요. 청색입니다. 이제 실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브리드. 자, 여기 보시면 메모리 시트 기능 되어 있죠? 우드 그레인 되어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시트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깔끔하죠? 전동 시트도 되어 있고요. 자, 후측방 감지기에 핸-, 전동 핸들 기능까지 되어 있습니다. 전면유리 썬팅 잘 되어 있어서 열 차단, 자외선 차단, 햇빛 차단 잘 되고요. 블랙박스 이 채널에 하이패스도 밀려 되어 있죠. 그리고 대시보드도 깔끔하죠.
자, 조수석 도어 트림 쭉 오면서 쭉쭉쭉쭉쭉 오면서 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클래식한 느낌 주는 아날로그 시계, 명품 시계입니다. 이게 이래봬도 명품 시계입니다. 자, 후방 카메라 잘 되죠? 지금 필름도 안 바뀌었습니다. 이천십팔 년식인데 여기 필름도 안 바뀌었고요. 버튼 시동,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 그래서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기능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비닐도 안 바뀌었네요. 자, 여기 핸드폰 놔두면 무선 충전 기능, 무선 충전은 안 되네요. 그냥 핸드폰 놔두는 기능만 되는 거고요. 키 두 개입니다. 하이브리드 키. 키 두 개 보이시죠? 네, 키 두 개입니다. 자, 그리고 기어봉 보시면 하이, 여기에 auto parking, auto hold 기능, 드라이브 모드 있고요. 전방 감지 센서 있습니다. 바닥도 깨끗하죠? 주행거리 육만 킬로미터에 크루즈 컨트롤 기능, 핸들도 깔끔합니다. 자, 천정도 깨끗하고요. 주행거리도 짧고 실내도 쾌적하고 친환경차, 조용한 차, 가성비 좋은 차 빨리 선택하십시오. 오늘 보신 차 어떻습니까? 정말 좋죠? 일단 연비 좋죠? 조용하죠? 친환경적이죠? 거기다가 색깔도 좋죠? 옵션도 좋고 주행거리 짧죠? 승차감 더할 나위 없이 좋죠? 대형 세단 이제 마음껏 타실 수 있습니다. 부담 없습니다. 빨리 구-, 선택하십시오. 육만 킬로미터입니다.